김지연은 차가운 비를 맞으며 골목 끝에 서 있었다. 그녀의 손에 쥔 봉투는 젖어 흐물흐물해졌지만 그 안의 돈은 그녀의 가족을 먹여 살릴 마지막 희망이었다. 소연아, 넌 빛나야 해. 그녀는 속삭였지만 목소리는 비바람에 묻혔다. 지연은 27세, 한때 미술을 사랑했던 여성이었지만 이제는 강남의 어두운 업소에서 밤을 팔아 가족을 지탱했다. 그녀의 동생, 소연은 19세, K-팝 스타를 꿈꾸는 소녀로 오디션 무대에서 빛을 발하고 있었다. 그러나 소연이 무대에서 박수를 받을 때 지연은 어둠 속에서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다. 이야기는 두 자매의 삶, 그리고 지연의 숨겨진 사랑 같은 업소에서 일하는 은비와의 비밀스러운 로맨스를 중심으로 펼쳐진다. 은비는 25세, 따뜻한 미소 뒤에 상처를 숨긴 여성이었다. 그녀와 지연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사랑을 키웠지만 사회의 차가운 시선과 가족의 생존이라는 무게가 그들을 갈라놓으려 했다. 지연은 강남의 번화가 뒷골목에 있는 블랙로즈라는 바의 문을 밀고 들어갔다. 네온사인이 깜빡이는 이곳은 그녀의 일터였다. 손님들의 시끄러운 웃음소리, 술잔 부딪히는 소리가 그녀를 맞았다. 그녀는 단정한 검은 드레스를 입고 있었지만 그 옷은 그녀의 영혼을 가릴 수 없었다. 지연 씨, 오늘 좀 피곤해 보여. 바 안쪽에서 은비가 다가왔다. 은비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걸었지만 그녀의 눈에는 걱정이 가득했다. 은비는 지연과 같은 처지였다. 그녀도 가족을 위해 이곳에서 일했지만 그녀의 미소는 늘 지연에게 작은 위로가 되어주었다. 괜찮아, 은비야. 그냥 오늘 좀 힘들어서. 지연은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다. 그녀는 은비의 손이 살짝 스치는 순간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곧 손님의 호출에 정신을 차렸다. 지연의 하루는 끝없이 반복되었다. 손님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술을 따르며 때로는 그들의 손길을 참아내는 일, 그녀는 이를 악물고 버텼다. 모든 것은 소연을 위해서였다. 소연은 오디션에서 합격했고 이제 대형 기획사의 연습생으로 첫걸음을 내디뎠다. 지연은 동생이 꿈을 이루는 모습을 볼 때마다 자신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고 믿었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은비가 있었다. 은비와 함께한 순간들은 지연에게 유일한 빛이었다. 두 사람은 몰래 손을 잡고 손님들이 없는 새벽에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지연아, 언젠가 우리도 이곳을 떠날 수 있을까? 은비가 물었을 때 지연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녀는 은비를 사랑했지만 그 사랑은 이 어두운 세계에서 허락되지 않는 것이었다.
한편 소연은 연습실에서 땀을 흘리며 춤을 연습했다. 그녀는 언니의 희생을 모르고 있었다. 지연은 소연에게 자신의 일을 숨겼다. 언니는 그냥 야근이 많은 회사에서 일하는 거야 라고 둘러댔다. 하지만 소연은 언니의 지친 얼굴을 볼 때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꼈다. 그날 밤, 지연은 손님에게 거칠게 대접받고 바 밖으로 나왔다. 비가 쏟아지는 거리에서 그녀는 주저앉아 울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해? 그녀의 흐느낌은 비에 섞여 사라졌다. 그때 은비가 우산을 들고 다가왔다. 지연아, 괜찮아. 은비는 지연을 끌어안았다. 그 순간 지연은 은비의 따뜻함에 무너졌다. 은비야, 나 너 없으면 못 버텨. 지연의 목소리는 떨렸다. 은비는 말없이 지연을 더 세게 안았다. 두 사람의 사랑은 이 어두운 골목에서만 존재할 수 있는 비밀이었다. 소연은 연습실 거울 앞에서 춤을 췄다. 그녀의 동작은 날카롭고 강렬했으며 그녀의 눈빛은 꿈을 향한 열망으로 빛났다. 소연, 너 정말 대단해. 이번 데뷔 무대에서 주목받을 거야, 트레이너가 말했다. 소연은 미소를 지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언니에 대한 걱정이 있었다. 소연은 언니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했는지 몰랐다. 그녀는 지연이 보내주는 돈으로 연습생 생활을 이어갔다. 하지만 언니가 점점 더 수척해지는 모습을 볼 때마다 불안이 커졌다. 언니, 진짜 괜찮은 거지? 소연은 물었지만 지연은 늘 웃으며 걱정 마, 소연아. 넌 그냥 꿈을 좇아 라고 답했다. 한편 지연은 은비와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두려움이 커졌다. 블랙로즈의 사장은 두 사람의 가까운 모습을 눈치채기 시작했다. 지연, 은비, 너희 둘 너무 붙어 다니는 거 아니야? 손님들이 뭐라고 할까? 사장의 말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날카로운 경고가 담겨 있었다. 지연은 은비와의 사랑을 지키고 싶었지만 현실은 그녀를 옥죄었다. 그녀는 소연의 연습생 비용, 어머니의 병원비를 위해 이 일을 그만둘 수 없었다. 은비도 마찬가지였다. 그녀는 고향에 있는 어린 동생들을 위해 이곳에서 일해야 했다. 그날 밤, 지연과 은비는 바가 문을 닫은 후 옥상에서 몰래 만났다. 서울의 야경이 펼쳐진 그곳에서 은비는 지연의 손을 잡았다. 지연아, 우리 언젠가 이 모든 걸 벗어나서 같이 살 수 있을까? 은비의 목소리는 떨렸다. 지연은 은비를 바라보며 눈물을 글썽였다. 은비야, 난 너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하지만 그 순간 사장의 부하가 옥상 문을 열었다. 너희 뭐해? 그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지연과 은비는 황급히 손을 놓았다. 그들의 사랑은 이제 위험에 처했다. 지연은 블랙로즈의 옥상에서 은비와의 짧은 순간을 되새기며 다시 어두운 바 안으로 들어갔다. 사장의 부하, 재훈의 날카로운 시선이 그녀를 따라다녔다. 지연, 너랑 은비 사이에 뭐 있는 거지? 재훈은 비웃듯 물었다. 지연은 심장이 쿵쾅거렸지만 침착하게 대답했다. 그냥 친구야. 오해하지 마. 하지만 재훈의 눈빛은 그녀를 놓아주지 않았다. 그는 사장에게 모든 것을 보고했고 사장은 지연과 은비를 따로 불러 경고했다. 너희 둘, 손님들 앞에서 이상한 소문 만들지 마. 이 업소는 깨끗한 이미지를 유지해야 해. 그의 말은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 담긴 위협은 분명했다. 지연은 이를 악물고 고개를 끄덕였다. 한편 소연은 연습실에서 데뷔 무대를 준비하며 점점 더 큰 압박을 느끼고 있었다. 그녀는 동기들과 경쟁하며 트레이너의 혹독한 피드백을 견뎌야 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언니에게로 향했다. 소연은 지연이 보내준 돈이 어디서 오는지 점점 의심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그녀는 언니의 낡은 가방에서 블랙로즈의 명함을 발견했다. 이게 뭐지? 소연은 명함을 손에 들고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그녀는 인터넷에서 블랙로즈를 검색했고 그곳이 어떤 곳인지 알게 되었다. 충격에 휩싸인 소연은 언니에게 전화했다. 언니, 블랙로즈가 뭐야? 거기서 일하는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지연은 전화를 받으며 심장이 멎는 듯 했다. 소연아, 그건 그냥 내가 아는 사람이 준 명함이야. 신경 쓰지 마. 그녀는 거짓말을 했지만 목소리는 떨렸다. 소연은 믿지 않았다. 그녀는 언니가 자신을 위해 무엇을 희생했는지 알아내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 소연은 몰래 블랙로즈로 향했다. 비가 내리는 거리에서 그녀는 언니가 손님들에게 둘러싸여 웃는 모습을 보았다. 소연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언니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그녀는 속으로 울부짖었다. 지연은 소연이 자신을 찾아왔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 그녀는 은비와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점점 더 조심스러워졌다. 하지만 사장은 두 사람을 갈라놓으려 했다. 그는 은비를 다른 업소로 보내겠다고 협박했다. 지연, 너희 둘 중 하나는 떠나야 해. 손님들이 불편해한다니까.
지연은 절망에 빠졌다. 은비를 잃는 것은 그녀에게 죽음과도 같았다. 하지만 소연의 꿈과 어머니의 병원비를 위해 그녀는 일을 계속해야 했다. 은비는 지연의 고민을 눈치채고 그녀를 위로하려 했다. 지연아, 내가 떠나면 너라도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 거야. 은비의 말은 진심이었지만 지연은 고개를 저었다. 은비야, 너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그 순간 소연이 바 안으로 들어왔다. 그녀는 지연을 발견하고 소리쳤다. 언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손님들의 시선이 일제히 소연에게로 향했다. 지연은 당황하며 소연을 끌고 밖으로 나갔다. 비가 내리는 골목에서 소연은 울면서 언니를 다그쳤다. 언니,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 내가 꿈꾸는 동안 언니는 이런 곳에서. 지연은 소연을 끌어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소연아, 미안해. 난 그냥 너랑 엄마를 지키고 싶었어. 소연은 언니의 희생을 이해했지만 마음은 찢어질 듯 아팠다. 그날 밤 소연은 언니를 위해 결심했다. 그녀는 연습생 생활을 포기하고 언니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다. 하지만 지연은 단호히 거절했다. 소연아, 넌 무대에서 빛나야 해. 그게 내 꿈이야. 소연은 언니의 말을 듣고 무대를 포기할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언니를 이 어두운 세계에서 구해내고 싶었다. 소연은 연습생 동기들에게 도움을 청했고 그들은 소연의 사정을 듣고 작은 모금 활동을 시작했다. 소연아, 우리 같이 내 언니를 도와주자. 동기들의 따뜻한 마음은 소연에게 큰 힘이 되었다. 한편 지연은 은비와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사장과 맞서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은비를 다른 업소로 보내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사장님, 은비를 보내면 저도 이곳을 떠나겠어요. 지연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사장은 비웃으며 말했다. 지연, 너 같은 애들이 어디로 가겠어? 돈이 필요하면 결국 돌아올 거야. 지연은 사장의 말이 뼈아프게 들렸다. 하지만 은비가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지연아, 우리 같이 싸우자. 우린 서로를 지킬 수 있어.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힘을 얻었다. 소연은 모금한 돈으로 언니의 병원비를 충당하려 했지만 금액은 턱없이 부족했다. 그녀는 결국 연습생 생활을 이어가며 돈을 벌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언니와 은비의 사랑을 알게 되면서 더 복잡해졌다. 소연은 언니가 은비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다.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시선이 그녀를 괴롭혔다.
언니, 왜 은비 언니야? 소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지연은 소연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다. 소연아, 사랑은 선택하는 게 아니야. 은비는 나를 살아가게 해주는 유일한 빛이야. 소연은 언니의 진심을 느끼며 눈물을 흘렸다. 지연과 은비는 사장의 협박에도 굴하지 않고 서로를 지키려 했다. 하지만 사장은 두 사람을 갈라놓기 위해 더 강한 압박을 가했다. 그는 지연에게 손님 중 한 명인 재벌 2세와 하룻밤을 보내도록 강요했다. 지연, 이거 하면 내 동생 병원비 다 갚을 수 있어. 거절하면 은비를 멀리 보낼 거야. 지연은 갈등에 빠졌다. 그녀는 소연과 어머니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해왔지만 은비를 잃는 것은 상상할 수 없었다. 그녀는 은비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았다. 은비는 울면서 말했다. 지연아, 나 때문에 너가 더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떠날게. 지연은 은비를 붙잡았다. 은비야, 제발 가지 마. 너 없으면 난 아무 의미 없어. 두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그 순간 소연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녀는 언니와 은비의 모습을 보고 모든 것을 이해했다. 언니, 나 너희 사랑을 지지할게. 소연의 말은 떨렸지만 진심이었다. 그녀는 언니의 행복이 곧 자신의 행복임을 깨달았다. 소연의 지지는 지연과 은비에게 큰 힘이 되었다. 소연은 연습생 생활을 이어가며 언니를 돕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했다. 그녀는 데뷔 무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주목받았다. 그녀의 성공은 언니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했다. 하지만 지연은 여전히 사장의 협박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녀는 은비와 함께 이곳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두 사람은 서울을 떠나 작은 마을로 가서 새 삶을 시작할 계획을 세웠다. 하지만 그들의 계획은 사장에 의해 발각되었다. 사장은 지연과 은비를 불러 최후 통첩을 내렸다. 너희 둘, 지금 떠나면 너희 가족은 끝이야. 병원비, 연습생 비용, 다 누가 갚을 건가? 지연은 분노로 떨며 말했다. 우린 당신 없이도 살아갈 수 있어요. 그 순간 소연이 나타났다. 그녀는 데뷔 무대에서 받은 상금과 동기들의 도움으로 모은 돈을 들고 왔다. 언니, 이 돈으로 새 시작을 해. 나도 이제 내 힘으로 살아갈게. 소연의 눈에는 결의가 가득했다.
지연과 은비는 소연의 도움으로 블랙로즈를 떠났다. 그들은 강원도의 작은 마을로 이사해 작은 카페를 열었다. 지연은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 은비는 카페에서 디저트를 만들며 새로운 삶을 꾸렸다. 1년 후, 소연은 K-팝 그룹의 리더로 성공적인 데뷔를 마쳤다. 그녀는 무대에서 빛났고 언니와 은비를 초대해 자신의 공연을 보여주었다. 지연과 은비는 객석에서 소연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지연은 은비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은비야, 우리 여기까지 왔어. 은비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지연아, 너랑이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그들의 사랑은 사회의 차가운 시선을 이겨냈다. 소연은 언니의 사랑을 지지하며 가족의 새로운 정의를 배웠다. 지연과 은비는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았고, 소연은 무대에서 그들의 희생을 빛으로 바꾸었다. 지연과 은비가 강원도에서 새 삶을 시작한 지 몇 달이 지났다. 작은 카페는 지역 주민들에게 사랑받았고, 지연의 그림은 카페 벽을 장식하며 그녀의 예술적 재능을 다시 피워냈다. 하지만 과거는 쉽게 그들을 놓아주지 않았다. 어느 날 블랙로즈의 사장이 카페로 찾아왔다. 그는 여전히 그들의 삶을 쥐고 흔들려 했다. 지연, 은비, 너희가 이렇게 잘 사는 걸 보니 기쁘네. 하지만 내 돈을 갚지 않으면 이 카페도 너희 꿈도 다 망가질 거야. 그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지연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은비는 단호히 맞섰다. 우린 당신에게 빚진 거 없어요. 이제 우리를 내버려 둬. 사장은 비웃으며 떠났지만 지연은 불안에 휩싸였다. 소연은 이 소식을 듣고 카페로 달려왔다. 그녀는 언니와 은비를 지키기 위해 법적 도움을 구하기로 했다. 소연의 기획사에서 소개받은 변호사는 사장의 협박이 불법임을 증명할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다. 변호사의 도움으로 지연과 은비는 사장의 협박에서 벗어날 증거를 모았다. 그들은 블랙로즈에서 일하며 겪었던 부당한 대우를 폭로하기로 결심했다. 소연은 자신의 SNS를 통해 언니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다. 지연과 은비의 이야기는 한국 사회에 작은 파장을 일으켰다. 그들의 용기는 다른 이들에게도 희망을 주었다. 사장은 결국 법적 처벌을 받았고 블랙로즈는 문을 닫았다.
지연은 자신의 그림을 전시회에 출품하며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다. 은비는 그녀의 곁에서 변함없이 지지했다. 소연은 언니의 전시회에 참석해 그녀의 그림 앞에서 말했다. 언니, 이제 진짜 너의 빛을 찾아. 지연과 은비는 카페를 운영하며 점점 더 안정된 삶을 꾸렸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서로를 지탱하는 힘이 되었다. 소연은 언니와 은비의 관계를 완전히 받아들였고 그들을 가족으로 여겼다. 어느 날 소연은 언니와 은비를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 그녀는 자신의 첫 앨범 수익으로 두 사람의 카페를 확장할 수 있는 자금을 마련했다. 언니, 은비 언니, 이건 내가 드리는 선물이야. 우리 같이 더 큰 꿈을 꾸자. 지연은 소연을 끌어안으며 말했다. 소연아, 내가 있어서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 은비도 미소 지으며 덧붙였다. 소연, 넌 우리 가족이야. 지연의 전시회는 성공적으로 끝났고 그녀의 그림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그림을 통해 희생과 사랑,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은비는 지연의 곁에서 그녀의 예술을 응원하며 두 사람은 서로에게 영감이 되었다. 소연은 세계 투어를 시작하며 K-팝 스타로서의 꿈을 펼쳤다. 그녀는 무대에서 언니와 은비를 언급하며 그들의 사랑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야기했다. 가족은 피로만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랑으로 맺어지는 거예요. 지연과 은비는 강원도의 카페에서 조용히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들의 삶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서로가 있었기에 충분했다. 지연과 은비의 카페는 이제 지역 명소가 되었다. 그들은 카페를 통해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가족을 만들었다. 지연은 그림을 그리며 자신을 표현했고 은비는 디저트를 만들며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했다. 소연은 투어를 마친 후 카페로 돌아왔다. 그녀는 언니와 은비를 보며 말했다. 이제 우리 진짜 행복해. 그렇지. 지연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응, 소연아. 이제 우리 다 빛나고 있어? 이야기는 지연, 은비, 소연이 함께 카페에서 웃으며 시간을 보내는 장면으로 끝난다. 그들은 사회의 편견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서로를 지탱하며 새로운 가족을 만들었다. 지연의 그림은 희망의 상징이 되었고 소연의 노래는 사랑의 메시지를 전했다. 그들의 삶은 여전히 도전으로 가득했지만 사랑과 희생, 그리고 용기가 그들을 하나로 묶었다. 서울의 어두운 골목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강원도의 따뜻한 카페에서 새로운 빛으로 피어났다.